네, 안녕하세요. 많은 분들이 생각했을 때 왜 올해는 사냥 안 하나 생각할 수 있는데, 제가 사실은 이십삼 일 동안 한국에 있었죠. 했기 때문에 사냥을 한 달 반 가까이 못했고요. 하고 십이월 이십팔 일 미국에 들어왔는데 내일이 십이월 삼십일 일 New Year Eve Day죠. 사냥 나갈 거고요. 왜냐면 저희가 요번 토요일 일월 일일 날 regular rifle season이 끝나죠. 그 뜻은 이번 토요일까지는 뿔이 달린 숫사슴을 쏠 수 있고 그 후로는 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내일은 큰 숫놈이 됐든 암사슴이나 중간사슴도 다 잡으려고 합니다. 제가 한 가지 안 쏠 거는 뿔이 네 개나 여섯 개짜리 숫사슴이죠. 왜냐면 고기가 그렇게 맛있는 것도 아니고 또 뿔이 그렇게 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, 이 년 더 자라게 하는 게 좋죠. 다른 사냥꾼이 안 쏜다는 생각하에. 또 아침에 해는 일곱 시 이십구 분에 뜨기 때문에 여섯 시 오십구 분부터 사냥할 수 있고요. 한 오십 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춥지는 않아요. 약간 따뜻한 편이죠. 또 어제 밤새 비가 왔기 때문에 내일 사슴이 좀 움직이길 기대하고 나가 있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총은 브라우닝 BAR 반자동 소총이고요. 이건 삼공팔 쏘죠. 제가 쏘는 총알은 백육십오 grain Nosler이고요. 상당히 좋은 총알입니다. 또 거기다 Leupold scope와 Tactacam 카메라 두 개를 부착하고 나올 거기 때문에 잘만 하면 아주 재밌는 사냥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수 있습니다. 내일 나무 위에서 봐요.
네, 지금은 여섯 시 삼십오 분이고 오늘 좀 빨리 들어오는 바람에 깜깜한 어둠 속에서 한 이십오 분 더 기다려야 됩니다. 당연히 사냥 준비는 끝났죠. 네, 다시 숲에 들어오니까 너무 행복합니다. 네, 한국에서 너무나 좋은 시간을 보냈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숲이 저는 가장 행복합니다. 네, 지금은 일곱 시 이십일 분이고 붉은 여우를 한 마리 봤습니다.
네, 지난 이틀 동안 비가 많이 왔죠. 그래서 바닥이 다 젖었습니다. 이럴 때는 짐승들이 움직일 때 전혀 소리를 안 내기 때문에 눈을 크게 뜨고 잘 봐야 됩니다. 아까 봤던 사슴도 전혀 소리 없이 왔죠. 지금은 일곱 시 오십칠 분이고 첫 다람쥐를 봤습니다. 루나 캘린더에 의하면 사슴들이 아침 아홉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움직인다고 하는데 조금 일찍 움직였으면 좋겠네요. 사랑놀이를 하고 있죠. 지금은 여덟 시 이십삼 분이고 아직 사슴 한 마리도 못 봤습니다. 네, 오늘은 좀 안개가 많아서 제 카메라와 스코프 렌즈가 작고 습기가 차서 이렇게 가렸습니다. 네, 산행 백팩에 꼭 렌즈 클리너 하나씩 넣고 다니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.
네, 이제 열 시 반이고요. 사슴 한 마리도 못 봤지만 여우도 보고 다람쥐들이 나잡아봐라 하고 노는 거 봤죠? 이제는 이 trail camera 좀 확인하고 이제 다음 사냥 준비하기 위해서 trail marking 좀 하고 오늘 사냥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네, 지금 한국에서 온 지 삼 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얼굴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맛이 갔죠? 그래도 너무나 재밌었습니다. 네, 세 개 꼽아놓고 이 세모 모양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되는 거죠. 네, 들어갈 때는 하얀 걸 이렇게 찍어 놓고요. 나, 밤에 나올 때는 이 오렌지색을 제가 해놨죠.